똑같은 물건이라 하더라도 누구 손에 들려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도구가 될 수 있죠. 칼이 요리사의 손에 들려있으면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도구가 되고, 의사의 손에 들려있으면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그러나 강도의 손에 들려있으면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는 도구가 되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질 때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통로가 됩니다. 그러나 내가 내 스스로의 몸을 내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활용할 때 나는 죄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면서 온 마음을 다해 드리는 그 예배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하게 하는 생명의 장이 되지만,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예배를 이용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떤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지만 어떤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거부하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의 성패는 하나님을 찾는 간절한 마음, 그곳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갈망하는 그 예배자는 날마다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찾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가 드리는 예배도 기쁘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형통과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이 사라지면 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형통의 길을 누리고 그 길을 찾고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사의 뒤를 이어서 유다의 열 번째 왕이 된 웃시야 왕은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왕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나이에 걸맞지 않게 지도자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었죠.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 나이이지만 어느 한 못지않게 지도력을 행사해서 나라를 강성하게 만들 수 있었던 그 비결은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그 삶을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스가랴였고, 웃시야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곁에서 가르쳐주는 스가랴 때문에 웃시야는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형통을 허락하여 주셨을까요? 첫 번째는 항구 도시 엘롯을 회복함으로써 영토가 확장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엘롯은 유다 지번 민족 등의 그 접경 지역에 인접한 군사적, 그 다음에 무역항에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였죠. 웃시야가 엘롯을 되찾고 건축하였다는 것은 영토의 회복과 외교와 국방 전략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웃시야가 점령되었다가 상실된 지역을 다시 재건해서 유다 영토로 회복했다는 것은 왕의 정치적인 권위, 그 다음에 통치의 범위가 확대됨으로 인해서 웃시야가 왕으로서 그 위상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 되었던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웃시야가 엘롯을 되찾아서 건축할 수 있도록 하심으로 인해서 어린 나이에 왕에 올랐지만 왕으로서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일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웃시야가 하나님께 받은 그 형통, 그 두 번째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웃시야, 웃시야에게 블레셋과 아라비아와 아몬, 암몬 등의 그 사방의 적들을 제압할 수 있도록 힘을 주셨어요. 먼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여서 가드와 야브네 그리고 아스돗에 있는 성벽을 헐고 그곳에 예루살렘 주민들이 살 수 있는, 유다 주민들이 살 수 있는 성읍을 건축하였습니다. 여러분, 블레셋의 그 방어 체계를 무너뜨리고 점령지 내에 유다의 행정 거점을 마련했다는 것은 그동안 턱 밑에서 유다 왕국을 지속적으로 괴롭혔던 블레셋을 완전히 꺾어내고 또 왕으로서 통치의 범위가 늙어지, 범위가 넓어지고 또 왕의 통치 권력이 그만큼 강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또 웃시야는 암몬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함으로써 그들에게 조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웃시야에게 또 지혜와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마온과 아라비아 사람들까지 치게 하심으로 인해서 서쪽에 있는 블레셋, 남쪽에 있는 아라비아, 남동쪽에 있는 마온과 에돔, 그리고 동쪽에 있는 암몬까지 유다의 사방 국경을 안정되게 해주셨습니다. 에돔은 아버지 아마샤, 아마샤 시절에 벌써 복종시켰기 때문에 유다 왕국을 둘러싼 모든 주변 국가들이 유다 왕국을 넘볼 수 없을 정도로 복속 상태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가 행하는 모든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사방에 평화를 주셨죠. 하나님께서 웃시야에게 주신 형통 세 번째는 내부적으로도 강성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웃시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보수하고 망대를 세 군데에 세우고 방비를 강화하였습니다. 농업과 목축과 국방력도 강화했어요. 무기 제조 기술까지 개발하였고 언제든지 나가 싸울 수 있는 군사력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명 가량의 지휘관들과 그리고 삼십만 칠천오백 명의 군사들이 상비구처럼 버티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강력한 나라를 이룩함으로 인해서 웃시야의 이름이 애굽의 변방에 이르기까지 퍼지게 되었어요. 웃시야가 이렇게 이름을 날릴 수 있었던 비결은 스가랴가 함께하는 동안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웃시야 왕을 형통으로 이끌어 주셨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형통은 유다의 경계를 뛰어넘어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웃시야는 유다 왕국에서 무려 오십이 년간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형통하게 되면 찾아오는 게 있죠? 네, 교만이 웃시야에게 찾아왔습니다. 그 형통함의 끝에 교만으로 인해서 웃시야는 넘어지고 말았어요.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은 하나님을 찾았지만 스가랴가 없는 기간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느슨해지잖아요. 그럼 우리의 마음에 교만이 찾아들어옵니다. 교만해진 웃시야는 종교적인 올건 행위를 자행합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잠깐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라고 말씀 밝히고 있죠. 여러분, 웃시야의 범죄는 단순하게 실수가 아닙니다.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에게만 허락되어 있는 그 제사권을 침범한 것이죠. 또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아론은 그 분향단 위에다가 향기로운 향을 피워야 하는데 매일 아침 그가 등을 손질할 때마다 향을 피워야 하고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도 향을 피워야 한다. 이것이 너희가 대대로 계속하여 주 앞에서 피워야 하는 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향이라는 것은요, 분향단 위에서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올리는 제사 행위입니다. 분향은 오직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에게만 허락하신 일이에요. 왕이라고 해서 예외일 수는 없죠. 오늘 본문 십팔 절에도 보니까 웃시야 왕이 말렸다. 제사장들이 외쳤다. 웃시야 임금님께서는 들으십시오. 주님께서 분향, 주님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는 일은 이 직무를 수행하도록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 곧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곳에서 어서 물러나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범죄하였으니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경고하고 있죠. 아사랴 제사장이 용감하고 힘이 센 제사장을 대동했다는 것은 무력을 활용해서라도 웃시야 왕이 분향하는 것을 막으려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웃시야는 이 경고를 무시하고 오히려 화를 내면서 성전 안 향단에서 분향을 강행하려 했습니다. 몰라서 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알고 했다는 겁니다. 의도적인 행위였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무너뜨리는 월권 행위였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 웃시야의 분향은 하나님의 뜻에 반한 자기 중심적인 열심이 만들어낸 일이에요. 어떤 사람은 웃시야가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행한 일이지 않았겠느냐라고 평가하지만 오늘 본문 십육 절은 그 의도를 교만하게 돼서 악을 행한 일이라고 분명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웃시야의 분향의 동기는 경건을 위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열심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웃시야가 분향하려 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교 일치를 추진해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그런 교만이 웃시야 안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왕권과 제사권이 분리된 나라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외적으로 볼 때는 다른 나라들과 똑같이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 같지만 왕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대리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 의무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국가가 강성해지고 왕권이 강화되고 나니까 웃시야는 욕심이 생겼어요. 다른 나라들처럼 정교일치를 시도하는 그런 욕심이 그 마음에 담기고 신의 권위를 등에 업고 강, 더 강력한 왕권을 수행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당시 왕국, 왕들은요, 자신들의 왕궁에서 섬기고 있는 그 신에 대한 섬김의 장소로서 큰 신전, 화려한 신전을 세우고 왕이 직접 그 제사를 집례함으로 해서 왕이 신을 대리하는 대리자로서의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왕이 결국은 신이 되는 것이죠. 애굽의 바로도 태양신 라의 아들이라고 했죠. 바벨론의 마르둑도 마찬가지고 더 뒤에 이런 로마 황제도 자신을 스스로 신이 되는 황제 숭배 사상을 강요했었죠. 이 모든 것은 백성들에게 추앙받으려는 그 욕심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의 왕들은 곧 신이었어요. 신이 되고자 했어요. 웃시야는 바로 이러한 왕의 모습, 신이 되려는 그런 왕의 모습을 따르려고 했던 것이죠. 이 사건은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의 교만을 떠오르게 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인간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딱 하나 금하신 것이 있었죠. 생명나무의 선악과, 선악과를 따먹지 못하게 하는 거였죠. 그런데 뱀이 뭐라고 유혹합니까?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와는 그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무슨 얘기죠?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웃시야도 똑같은 죄를 짓습니다. 교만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계셔야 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저 구석지로 몰아내고 내가 나를 다스리는 통치권자의 왕좌에 앉아서 내가 나를 다스리려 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처럼 되려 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에덴에서 추방되었던 것처럼 웃시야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그 욕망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임재에서부터 단절되고 성전에서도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하와의 귀에 뱀이 속삭였던 것처럼 웃시야에게도 야, 너가 왕인데 다른 나라 왕들처럼 분향단에 직접 나가서 향을 피우는 게 무슨 큰 죄가 되겠어? 한번 해봐 하는 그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가고 만 것이죠. 교만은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내가 하나님이 되려는 죄를 뜻합니다. 그래서 교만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웃시야의 이 악한 행위로 인해서 그 이마에 나병이 생기죠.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지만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불치의 병이 그에게 들림으로 인해서 자신은 유한하고 연약한 인간이 밖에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웃시야는 죽은 후에도 왕실의 묘지에 장사되지 못하고 왕가에 속한 변두리에 장사 지내게 되었어요. 유다 왕정에 있어서요, 왕실의 묘지에 묻히지 못했다는 것은 조상들의 곁에 함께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고요. 조상들의 신앙의 교보에서 떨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다가 죽었던 아사왕, 여호람, 아하시야, 요아스처럼 다윗성에는 장사되었지만 왕실 묘지에는 들지 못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다윗의 길로 따르지 않는 자로 평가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왕이 죽어서 왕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고 묘실 밖에 장사됐다는 것은 그의 인생이 언약에서 끊어진 삶을 살았다는 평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웃시야의 삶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구약에서는 언약 공동체에 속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언약 공동체의 일원이 된다는 거죠. 이러한 개념은 신약에서 그대로 이어져서 성도와 그리스도의 연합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언약이 최종 성취되는 곳이 어디냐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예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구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기록되어 있죠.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언약관계의 완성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육 절에 보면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둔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육 절 말씀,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어라. 네. 여러분, 언약 공동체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베드로전서를 보면요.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은 엄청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함께 읽었던 출애굽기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베드로 사도는 교회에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민족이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놀랍지 않으시군요. 출애굽기에서 말씀하신 그 언약 공동체의 정체성을 구약에서 그 정체성을 선포한 것이 언약의 약속이라면, 이 말씀을 인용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은 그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었다는 것을 선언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나라로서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 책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교회에 주셨어요. 교회는 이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는 반사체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구속받은 자들이에요.
그 은혜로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야 되는 책임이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 그 역할에 충실하고 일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 그 하나님의 선한 행실을 행함으로 인해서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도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영혼 구원에서 제자를 삼는 거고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다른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다른 지체들을 성공시키는 섬김을 하는 거예요. 그 목적이, 최종 목적이 뭐라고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사명을 망각하고 우리의 현실에 도취되어서 웃시야와 같이 교만에 빠지게 되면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도 잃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칼빈의 오 대 교리 중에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어요. 하나님은 한번 구원하신 성도를 끝까지 끌고 가신다 하는 교리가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느냐 마냐에 따라서 성도의 견인은 변하지 않는 진리가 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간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웃시야에게 형통함을 주셨어요. 이것은 스스로 웃시야가 능력이 있어서 얻은 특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하나님을 찾는 백성이기 때문에 누리게 된 형통입니다. 그런데 한 웃시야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형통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제사장 직무까지 침범해서 은혜로 주어진 신분을 자기의 공로로 확장시키려고 시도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소유죠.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통치해야 되는 대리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왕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그 순종의 예배를 제사장으로 누리는 권능의 도구로 바꾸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형통은 멸망으로 끝납니다.
아, 웃시야는 그렇지만 목사님 저는 안 그래요. 그거 거짓말이에요. 벌써 한 가지 죄를 더한 거예요. 우리 인간의 본성은요, 교만이 가득 차 있어요. 교만은 인간의 본질적인 죄입니다. 하나님 같이 되려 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참된 왕이시고 참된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은혜예요. 이게 형통이에요. 신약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로 이미 성취된 언약 관계 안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제사장이 되었어요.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히 말씀대로 순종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요. 제가 이 층에 이 층에 화분을 이렇게 물을 주고 가다 보면 신기한 걸 한번 보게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해바라기는 그 얼굴을, 꽃봉오리를 항상 태를 향해서 핀다고 하잖아요. 풍로초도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우리 통로에 있는 풍로초도요, 꽃봉오리가요, 햇빛 끼는 쪽으로 꽃봉오리가 펴요. 그래서 한쪽으로만 막 당하고 있으니까 보기 싫잖아요. 그러면 쓱 돌려놔요. 그럼 다음날 보면요, 그 꽃봉오리들이 전부 다 다시 햇빛을 향하고 있어요. 또 신기한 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여기 있는 게베라는요, 제가 금요일날 꽃꽂이 할 때는 앞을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위를 쳐다보고 있네요. 여러분, 풍로초 중에도요, 햇빛 있는 쪽으로 고개를 안 돌리는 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죽어서 그래요. 죽은 꽃은 햇볕을 향해서 얼굴을 돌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같아요. 똑같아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멈추는 순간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식고 그 자리에 교만이 찾아 들어옵니다. 웃시야처럼 형통의 복을 받았던 사람도 하나님을 찾는 것을 멈추니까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광야 같은 곳에서도 길을 찾게 되고 어둠 속에서도 생명의 빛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해바라기와 풍로초처럼 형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드는 신앙인으로 서겠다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웃시야에게 왕으로서의 사명을 주셨듯이 우리에게는 세상의 빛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사명을 주셨어요. 우리가 웃시야의 전철을 밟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형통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을 찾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끝까지 순종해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